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묻지마 캔디.
당당하게 말한다. 에프킬라 칙칙입니다.
와, 우!
오늘 주제는 바람 들킨 후 남편의 반응 유형 분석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
아내한테 남편이 바람을 들킨 후에 보이는 반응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첫 번째는 눈물 반성형, 두 번째는 적반하장, 세 번째는 이혼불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박난폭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캔디님 남편은 눈물 반성형이었나요?
어떻게 바로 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보통 바람이 들키게 되면은 남자들은 이제 머리를 계속 굴리는 거죠. 어떻게 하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까?
그렇죠.
가장 좋은 방법이 울면서 불쌍한 척 하는 거잖아요. 본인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후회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새끼는 눈물 반성, 적반하장, 지금 현재는 이혼 불사 이 과정까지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 수순을 밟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단계를 건너뛰어서 우리 집 놈처럼 이혼불사로 시작하는 놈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너무 황당했겠어요.
전 정말 너무 황당했어요. 처음에 이 새끼가 이혼을 하자 그러고 집을 나갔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그래서 이유는 있었어요. 그 새끼가 애를 잘 못 키운다, 살림을 못 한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그러니까 처음에 좀 냉랭하긴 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사이가 많이 나쁘지도 않았고.
네.
갑자기 근데 자기가 집을 나가야겠다면서 이혼을 해달라고 그러면서 집을 나갔어요.
애 안 본다고, 애 잘 못 본다고? 갑자기?
애를 잘 못 키운다고 이혼을 하자는 게 그게 정상인의 뇌로는 상상할 수가 없는 생각이잖아요. 근데 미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인간이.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집 나가고 나서 제가 눈물 반성형이었어요. 아, 내가 미친년이다 이러면서 내가 정말 헛살았구나. 내가 정말 잘못했으니까 남편이 집을 나갔겠지. 그래가지고 맨날 영문도 모르고 울고불고 맨날 문자 보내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새끼는 이혼불사형이었던 거죠.
정말 어이없다. 아, 그래요?
네.
크게 저희가 나눠보면은 눈물 반성, 적반하장, 이혼불사, 협박난폭 이렇게 나누는데 사실은 눈물 반성하는 것도 100% 믿으면 안 돼요. 물론 눈물 반성을 하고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상간녀랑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죠. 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제 지인의 남편인데 정말 눈물로 반성하고 그런 세월을 3년 동안 제 지인이 밥도 하지 않고 가정을 너무나 사랑했던 남편이기 때문에 배신감에 바깥으로 돌았어요.
네. 네.
3년 동안 밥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남편이 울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 제 지인도 마음을 돌려서 지금은 가정 회복이 돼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요.
어, 네. 음, 네.
일반적으로 남편들이 눈물을 보일 때는 그냥 순간적인 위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특히 우리 집 새끼도 무릎을 꿇었어요. 무릎을 꿇고 반성을 하는 걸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러고 나중에 또 만났어요?
만난 거는 저 확인 못했어요. 그만큼 여우가 됐겠죠?
어,
근데 무릎을 꿇고 했을 때 제가 믿으려고 했죠. 그래서 분노가 계속 치솟잖아요. 남편이 바람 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거는 위기를 무마하기 위해서 상간녀를 숨기기 위한 전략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지금 현재는 내가 도파민 때문에 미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울고 불고 할 때 그래, 이 정도면 남편이 무릎까지 꿇고 우는데 그냥 용서해주자.
네. 음,
이런 경우는 다시 붙을 수가 있어요. 세계의 사랑을 하는 거죠. 로미오 줄리엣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간녀한테는 아내가 더 나약하는 거를 인정하는 꼴밖에 되지 않거든요.
네.
2단계에서 믿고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남편이 지금 생각하는 거는 오직 상간녀이기 때문에 아내한테 울고불고 하는 것도 상간녀를 건드리지 말라고 쇼하는 거지 절대 뭐 반성하거나 아내한테 들켰다고 해서 정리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100% 다시 붙어요.
맞아요. 바람까지 피고 다 속이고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했겠어요. 그런 사람이 진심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없어요. 일단 미쳤어요. 예전에 남편은 죽었다고 생각하는 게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겠는데요. 이제 눈물을 흘리다가 눈물 반성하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바로 적반하장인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
적반하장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아, 이건 제가 좀 당해봤는데요.
아, 네.
제가 그래서 이제 집을 나간 남편을 왜 나갔는지 모르니까는 처음에는 내가 눈물 반성하다가 나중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가 그 남편 바람에 대처하는 법이라는 카페 글을 많이 읽어봤어요, 제가.
<laughs> 네. 아, 네.
근데 거기서 보니까는 이 새끼가 하는 짓이 거의 100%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혹시 바람인가 싶어가지고 뒤를 캤더니 증거가 수두룩 빽빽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증거를 뭐 시부모한테도 알리고 그 새끼한테도 알리고 여기저기 보여주고 이 새끼가 집 나간 게 내가 싫어서가 아니고 바람이 나서 나간 거라고 그렇게 막 일을 크게 벌렸어요.
아, 수두룩 빽빽. 음,
그랬더니 얘가 네가 뒤에서 이렇게 증거 찾고 이 짓거리 하고 다니니까 자기가 치가 떨린다.
음.
네가 이런 여자니까 내가 정이 떨어져가지고 집을 나갔던 거다. 이렇게 하고 내가 준 생활비로 증거 잡는 데 썼냐. 너 사람 붙였지? 말하면서 저한테 적반하장으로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고 왜 그렇게 일을 크게 벌리냐고. 그냥 놔뒀으면은 이렇게 일이 커지지 않고 이혼 안 하고 자기가 돌아왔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일을 크게 벌려가지고 자기가 못 돌아온다는 거예요. 뭐 이런 개소리가 다 있어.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laughs> 저한테 막 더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맞아요.
지 바람이 먼저고 내가 증거 캐고 나중에 수습하려고 하는 노력이 나중에 일어난 건데 뭐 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바람 났다는 식으로.
내 말이. 아, 그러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목만 한번 딱 잡았을 뿐인데 경찰을 불러요. 경찰이 와서 이래요.
<laughs> 목을 잡았어.
아, 어디, 아, 정말이에요. 목만 잡았는데 경찰을 불고 몸을 덜덜덜 떨면서 자기는 공포증이 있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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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싫다.
그때부터 증거 토할 것 같았다니까요.
아,
그래서 저는 경찰서 근처도 안 가봤는데 경찰서를 우리 집처럼 계속 다니고 파출소에서도 제 얼굴을 그냥 다 외웠어요.
왜 그래, 사람이 왜 그래? 네. 어, 수배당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왜 <laughs> 수배는 아직 안 당했는데 녹음을 시키고 적반하장으로 저런 여자랑 못 산다는 거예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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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뒤집어 씌우려고.
저는 남편이 바람 피기 전에는 남편한테 욕을 한 적도 없고 때린 적도 없거든요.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술을 먹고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있으면 그걸 다 녹음을 하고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형사 고소를 하고 적반하장으로 자기 집에 다 저희가 갈 집안 모임에 못 가게 만들어 놓고 제가 일부러 안 오는 거라고 저의 자리를 하나 둘씩 다 잘라갔어요.
어머, 어머, 어머. <gasps> 어머, 나쁜 놈. 어머. 아, 어, 어머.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가 없는 이야기랍니다.
진짜 그렇네요.
그 다음 단계는 뭐였는 줄 아세요? 이혼 불사였어요.
이혼불사, 네.
설마 했어요. 그래도 15년 동안 자식을 놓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송 사이트 들어가서 봤더니 헐?
음,
이 사람이 바람을 폈는데 증거를 그렇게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저를 자극해서 다 모은 다음에
네.
이혼 소송을 한 거예요. 유책 배우자가. 그 사람들은 제가 바람핀 줄 알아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해서 너가 그러면 피고가 되고 피고가 원고가 되고 원고가 피고가 되는 이 더러운 세상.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러니까요. 사실 저도 이혼소송을 당했거든요.
나? 그러세요?
네. 아, 우리 둘 다 이혼소송 당한 사람이네. 저도 이혼소송을 당했어요.
정말
제가 그렇게 증거 잡고 나서 상간녀도 막 괴롭히고 이혼 안 한다 그러고 너 미쳐가지고 지금 이러는데 너 좀 생각 좀 해보라고 막 그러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저한테 이혼소송을 건 거예요.
네.
근데 이유가
너무 절망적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걸 보고서는 오히려 피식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네. 어,
아, 이 새끼가 이렇게 이혼을 원해?
어, 아,
내가 그럼 안 해줘야지. 이런 생각도 들고 소장이 완전 이건 신춘문예 당선급이에요.
네.
이거는 <laughs> 완전 <laughs> 무슨 제가 엄청 이상한 연애를 만들어놨더라고요.
<laughs>
변태를 만들어놨더라고요. 이상한 성관계를 좋아하는 <laughs> 식으로 써놨더라고요.
아, 저도, 그거 똑같네.
똑같아요?
저도 변태 성욕자라고 적혀 있었어요.
똑같아요? <laughs> 저도 변태 성격 잘하는 거예요.
아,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지가 조르겠지. 무슨 소리야.
<laughs> 저 웃겨 죽겠어.
근데 이혼 불사를 할 경우는 저는 정말 그 당시까지 순진했거든요.
네.
아, 내가 너무 난리를 쳐서 우리 남편이 정이 떨어졌나?
네.
아니에요. 상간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남자들이 돌지 않은 이상은 그래도 이때까지 같이 살면서 돈 모으고 고생했던 와이프한테 이혼을 요구하지 않아요.
정말 맞아.
상간녀한테 본인이 이렇게 너를 사랑해. 나 좀 기다려.
맞아, 맞아.
이런 뜻으로 이혼을 요구를 하는 거고 이혼 소송도 하나의 showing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혼불사, 솔직히 바람핀 남편이 나한테 이혼 소송을 걸었을 때는 저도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커요.
그죠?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죠.
맞아요.
지금 이 짧은 기간 동안, 이 기간 동안 상간녀하고 남편이 미쳤을 때 내가 이혼을 하느냐. 모든 걸 제자리에 돌려놓고 이성적인 상황에서도 이혼을 할 상황이면 이혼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모든 상황을 정리해서 끝내놓고, 그래도 내 마음이 아직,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시 돌아오지 않고, 뭐, 가정회복을 위한 노력마저도 나는 정말 하고 싶지 않다.
네.
그럴 때 하는 게 이혼이지, 남편이 다른 여자한테 미쳐가지고 날뛸 때, 그럴 때 덜컥 이혼을 홧김에 하는 거는 오히려 상간녀랑 남편한테 날개를 달아주는 꼴이나 마찬가지고, 남편이 원하는 거를 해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남편을 상간녀한테 뺏기는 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맨 마지막 단계에 그 협박, 난폭 남편인 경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여우라서 이런 짓은 안 했거든요.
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여우였죠.
네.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을 한 것 같았어요. 그 여자랑 같이 살기 위해서, 그 미친년이랑.
그 여자가 다 뒤에서 코치한 거예요.
코칭할 년도 못 돼요. 돌대가리 년이라서.
그래.
얘가 변호사 사무소에 자문을 구했겠죠?
아, 녹음하라고 막 그러고.
그러면 예, 에프킬라 칙칙님은 남편의 약간 폭력적인 성향도 보였었나요?
이 새끼는 원래 신혼 때부터 약간 폭력적이었어요. 물건을 집어던진다거나 그런 게 몇 번 있었어요, 에피소드가.
아, 아, 아.
근데 그냥 뭐 꼭지 안 돌게 잘 관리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살아왔었죠. 근데 이 새끼가 나중에는 완전 지 본성이 드러나더라고요. 막 문을 부수고 들어와가지고 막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와.
설마 현관문은?
이 새끼가 힘이 대단해요.
힘이 대단한데요?
그건 잘 못하는데 힘은 대단해.
<laughs> 아, 그거는 못하는데.
근데 힘이 대단해서 현관을 부수고 들어와가지고 막 텔레비전을 부수질 않나?
아,
막 별 개지랄을 다 떨어가지고 저는 경찰 불렀어요.
아, 미친 새끼. 경찰 불러야죠.
불렀죠.
네.
불러가지고 접근금지도 걸고, 예, 막 고소도 하고 그랬었죠.
아, 접근 금지. 잘했네. 아,
그래도 협박난폭으로 갔다는 거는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끝날 시점이 아니었어요?
이 새끼가 그만큼 궁지에 몰렸다는 뜻이고 상간녀랑 그만큼 분열이 일어나니까 그 화를 저한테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받은 거지. 맞아.
네. 그러니까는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는 오히려 그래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 하는 생각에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물론 무섭긴 했지만 <laughs> 무섭긴 했죠.
아, 무서웠어요? 아, 그러니까 지랄 발광이 거세질수록 상간녀랑 끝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니까 저는 지랄 발광을 안 하고 있으니 한 번 더 쳐야겠네요.
네. 맞아요. 네.
일단은. 근데 치기도 아까운 이 심정을 뭐라고 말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이제 정리를 이제 하자면은 처음에 눈물 반성을 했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다가 이혼 불사 단계로 온 경우인데요. 눈물로 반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반성이 아니었어요.
네.
저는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발로 목도 짓눌러 보고 그 다음에 술 먹고 개쌍욕도 하고 고막도 터뜨렸어요.
<laughs> 나도 그렇게 할 걸. 나도 그렇게 할 걸.
다만 이 모든 것들이 증거가 되어서 형사 고소를 당했었죠.
와, 멋있다. 아. <laughs>
이걸 무한 반복하니까 적반하장으로 본인은 심심풀이 땅콩으로 분류를 한 거라고 했는데 5년 동안 심심풀이 땅콩 5년, 그리고 한 년도 아니고 2년, 예, 말도 안 되는 헛수를 했는데요.
5년? 2년?
제가 위치 추적 앱과 공인인증서 앱 등을 다 오픈하고 관리하자 항상 하던 본인은 남봉지를 못하게 되니까 거의 반미치광의 상태로 이혼을 요구했어요.
네.
이혼을 거부하자 소송으로 이혼 불사를 지금도 하고 있는 씨발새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힘드시겠네요.
칙칙이님은 네,
저희가 지금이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 당시 남편이 이렇게 발광하고 이랬을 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두 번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맞아요. 저도 진짜 눈물로 지낸 세월이 몇 년이고 이제 와서 정말 이렇게 캔디님이랑 웃으면서 <laughs> 얘기하지.
네.
<laughs> 다른 사람한테 창피해서 얘기도 못해요, 진짜.
네.
네, 이 인간은 처음부터 이혼을 요구하면서 집을 나갔잖아요.
그러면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는 울고불고 매달렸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행실이 수상하고 뭐 인터넷 돌아다니면서 물어보기 이렇게 글도 올려보고 하니까는 사람들이 다 바람이 난 것 같다.
바람이다.
남자가 집 나가는 거는 이혼 요구하면서 집 나가는 건 100% 바람이래요.
100%. 맞아요.
그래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자꾸 저는 뭐 상간녀 소송도 하고 이혼 안 한다고 하면서 박살 내고 막 휘젓고 다니니까 이 새끼가 생활비 끊고 협박하고 개지랄 떨면서 이혼 소송까지 저한테 건 경우죠. 그리고 이혼 소송을 기각으로 맞서면서 끝까지 이혼 안 한다고 버티니까는 폭력까지 쓰고, 하지만 해피엔딩이에요.
어떤 게 해피엔딩이죠?
결국 이혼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저한테 다 놓고 몸만 나갔답니다.
네. 그래도 칙칙이님 남편분은 양심이 있잖아요. 돈이라도 줬잖아요.
그렇죠.
이 새끼는 바람 피는 거는 지 맘대로 하고 싶고, 이혼도 지 맘대로 하고 싶고, 돈도 10원도 안 주고 싶어서 발광하고 있는 거 지금 뻗팅기는 거예요.
<laughs> 돈은 안 준대요?
지금 같은 집에 살고 있어요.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해. 그럼 그 새끼 밥이랑 빨래 같은 것도 해주세요?
안 하죠.
안 해줘요?
못하겠어. 아, 저는 해주려고 했죠.
어.
제가 이렇게 봐도 보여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한 남자를 그런 스타일인데 했더니 못하게 하고 다 제자를 다 뺏었다니까요.
<laughs> 어.
어쨌든 이제 말하고 싶지도 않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 지금 남편분들이 외도를 들키고 나서 눈물 반성할 때 마음 흔들려서 그래 이번엔 눈 감고 지나가자.
네.
안 됩니다.
네.
재발합니다. 더 많이 붙으니까요. 계속 지켜보면서 이 부분에서는 상간녀 소송도 하고 응징해야 되고요. 두 번째 적반하장인 경우는 그래 그냥 개무시를 하세요.
맞아요.
그 말이
무시하는 게 답이에요. 말 섞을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리고 이혼 불사할 때 기각으로 맞서고, 항소하면 또 기각으로 맞서고, 그렇게 끝까지 견디셔야 되고요.
네. 네. 맞아요. 이혼은 쉽게 해주면 안 됩니다.
네, 맞아요. 협박하고 난폭해진 경우라면은 이제 끝날 시점이 다 돼가는 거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으쌰으쌰해서 이겨내면은 꼭 가정 회복을 해서 여러분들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있으니까 희망 가지시고요.
맞아요. 네.
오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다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도움이 됐겠죠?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 더 알찬 사연으로 만날 건데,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이 많은 정보들 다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요.
네.
더 많은 사연과 구체적인 대처법을 원하신다면은 포탈이나 검색창에서 남편 바람에 대처하는 법, 남편 바람에 대처하는 법을 검색하세요. 12년 동안 수많은 아내분들이 찾아와서 바람 해결책을 검색한 다음에 결국에는 가정 회복까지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카페입니다.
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